이천이십 년 추석 한가위 명절. 오늘 추석은 기온이 적당한 게 가을 안에 있는 것 같다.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은 참 좋은 날이다. 이번 명절은 가족이 모이지 않고 그냥 넘어가자고 결론이 났었다. 그래서 아무 생각 없이 있었는데 오늘 당일날 급 번개로 가족들이 집에 오기로 했다.
그 올리브야? 음, 그렇게 먼저 간을 해야 되는구나. 와, 이거 완전 좋네. 고기도 막. 오, 잘하네.
Voodoo, baby, who are you sneaking round my back door? Rain clouds start to form, I feel that hurricane coming on. Voodoo, baby, who are you with your heels on stocking straight? Gonna sweep us off our feet. Dance until that morning's first light. Voodoo, now I feel you put that spell on me. I hear that levee broke up on seventeen. Voodoo, baby, who are you with your lipstick on just right? Gonna sweep us off our feet. Dance until that morning's first light. From what I hear and what I see,
아니 오늘 이번엔 안 보인다고 했었는데.
아니야.
다시 불씨가 불씨가 켜졌어.
From what I hear
삼촌은 아나 봐, 제가.
아, 이런 거 하는 거 아니 많이 나잖아. 예전 보자마자 몰랐는데.
Until that morning's first light. Voodoo, now I met you, front porch Saint Bernard. Waterman rising up See tadpoles from a swan. Voodoo baby, who are you?
꿍 짝짝.
Stockings tight.
아이고, 도연이도 그냥. 야.
Dance until that morning's first light. Voodoo goodbye to you. I'll be moving on. Down to Houston, Texas with two hundred thousand strong. Voodoo baby,
화이트 와인이 맛있어.
어디서 났어 이거?
이거 하늘에서 떨어졌어요.
Dance until that morning's first light. From what I hear and what I see, you know she's
되게 맛 다행이네.
야, 야, 야.
And what I feel, you know I'll dance until that morning's first light.
알았다.
시우야, 서준아.
응?
시우야? 밥 먹고 있어.
기다리는 거 아니야.
아빠는 어디 갔어?
이따 모아갖고. 아빠요?
어디 갔어?
자고 있었죠?
야, 나중에 먹어, 양갈비.
Voodoo baby, sneaking around my back door. Rain clouds start to form, I feel that a hurricane coming on. Voodoo baby, who are you with your
먹으면서 해야지. 원래 여기
여기서 하면은 뭐 술 한 모금 하면 되니까. 터프하게 찍어주세요. 이렇게 먹어주는데요.
Thousand strong. Voodoo baby, who are you with your heels and stockings tight?
어디 고기 안 익었으면
효진이 좀 일로 뽑아. 얘, 예언아. 아이고, 효진이랑 도연이랑 까꿍 까꿍 까꿍. 아니 아니 안 만질게. 안 만질게. 발 만져도 엥 한다. 까꿍. 도연아 까꿍. 아이고, 삼촌 전화 왔어. 밀어줄게 밀어줄게. 우차 우차.
코끼리가 어디서 울어? 코끼리가 어디서 울어?
짝짝.
너 못 갔지, 코끼리.
쌈장 하나만.
한번 가자 이제.
코로나가 좀 코로나가 이제 좀 완화돼.
아, 없어 맥주가?
하고 있는데.
오빠도 종이컵에 먹을 거면 이거 먹어.
아, 맥주 안 먹는 나인데도 진짜 조금 주긴 한다. <laughs> 그래, 그래, 그래.
너 자고 가 그러면.
내일 내일 나가야 돼서. 이거 와인 좀. 와인 좀.
여기 봐. 뭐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사람이 그치?
언제나 즐거운
앞다리 가수, 앞다리 가수.
못 쳐지고.
팔다 팔다.
안녕하세요. 기호 일 번 김도현입니다.
어, 그렇지. 그래도 아직도 뭐, 어? 라면은 지지 않아.
물이야, 물을 저기다 뜯어다 마시는 거야.
컵이 없어?
다 찍었어. 소영은 예쁘게 먹어라.
알았다.
너무 좋다.
야,
저기가 내려오는.
니네 엄마는 마스크 벗고 있으니까 너무 좋아, 맞아.
아니 일찍 오는 사람은 다운서운 가서 잔디밭에 앉아서 뭐 과일이든 먹든 뭘 먹든.
여기 불 보고 앉아 있는 것도 좋네. 아유 고마워.
아유, 알아서 이제 또 갖다
고마워.
스무 명이 넘는 우리 가족들은 내가 어릴 적부터 매년 명절은 물론이고 가끔 기분 내키는 대로 모임을 갖는다. 최근 여동생들이 결혼을 다 했고 그 덕에 새로운 가족들이 생기고 출산을 하여 귀여운 아가 조카들도 생겼다. 오늘은 급하게 만들어진 자리이기 때문에 오지 못한 가족들도 있지만 언제나처럼 즐거운 분위기 속에서 명절이 지나간다. 우리 가족은 아주 평범한 가족이다. 각각의 식구들이 각자의 아픈 상처들도 있고 누구나 그런 것처럼 삶의 고단함도 갖고 있다. 그래서 가끔은 다투기도 하고 서운해하기도 하는데 명절만 되면 누구 하나 할 거 없이 한걸음에 모인다. 아마도 오늘의 이 자리는 명절의 형식적인 모임이 아닌 우리 가족 각각에게는 고단한 일상의 보상 같은 그런 느낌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생각해보면 우리가 행복하자고 일을 하고 있는데 물질적인 보상이 늘 부족하다면 이런 보상을 스스로에게 만들어주는 것도 괜찮은 보상이 아닐까 싶다.